시낭송 이정원. 쨍쨍한 계절이 지나고 곱던 낙엽은 겨울 문턱에 서성거리더니 앙상한 가지에 꿈을 숨기고 간다. 앞산에 고운 잎 졌다고 아쉬워 마라. 뜨거웠던 여름날의 열정처럼 다시 시작하면 그만인 것을 가을 아리는 노을빛 속으로 흘려보내자. 5월의 여왕만큼 아름답고 뭉클한 겨울 무지개 11월 장미도 연분홍 고운 자태로 겨울을 반기거든. 풍요로웠던 황금 들녘 회상하며 찬란한 기억으로 남을 제야의 종소리를 들어보자. 봄 사랑이 오는 소리, 새 세상을 반기는 희망의 소리를. 예, 감사합니다.